요즘 30대 사이에서 아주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도 어렴풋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 과거 어느 세대보다 스펙은 좋고 똑똑하고 정보는 넘쳐납니다. 연봉도 20대 때보다 확실히 올랐죠. 그런데 이상하게 불안은 더 커집니다. 정보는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정작 내 인생의 중요한 결정은 단 하나도 스스로 내리지 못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번듯한 직장에 다니며 안정적인 것 같지만 속은 매일매일 알 수 없는 조급함에 쫓깁니다. 이게 여러분 개인의 멘탈 문제일까요? 아니요. 착각하지 마세요. 이건 지금 대한민국 30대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구조적인 패턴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이 이상현상을 인지하지 못하고 방치하는 순간 여러분의 40대, 50대는 걷잡을 수 없는 자산의 격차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30대들이 철석같이 믿고 있는 5가지 착각, 그리고 그 기이한 현상들에 대해 팩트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30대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상현상 첫 번째는 끝없이 반복되는 조금 더의 저주입니다. 요즘 30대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 입버릇처럼 조금 더를 외친다는 겁니다. 청약 점수 좀 더 모으고, 시드가 조금 더 모이면, 부동산 시장이 좀 더 안정되면, 금리가 좀 더 내려가면. 신중한 거? 좋죠. 뭐든 큰 돈이 들어가는 일은 조심해야 하니까요. 근데 이상하게 그 조금이 1년이 되고 3년이 되고 5년이 됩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모니터링만 하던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 어떻게 됐나요? 내가 사려고 찜해뒀던 그 주식 ETF는 제자리에 머물러 있나요? 집도 투자도 심지어 커리어를 위한 이직조차도 결정이 계속 밀립니다. 본인은 스스로를 합리적이고 신중한 투자자라고 포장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이건 신중함이 아닙니다. 결정 회피에 불과합니다. 타이밍의 예술? 바닥을 잡겠다? 전문가들도 못하는 걸 여러분이 유튜브 몇 개 보고 할 수 있다고 믿는 것 자체가 오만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더를 외치며 결정을 미루는 그 사이 자본주의의 룰과 환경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고 저만치 앞서갑니다. 결정하지 않는 것도 결국 실패를 선택한 것과 같은 결과를 낳습니다. 요즘 30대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상현상 두 번째는 회사의 타이틀을 내 능력으로 착각한다는 내용입니다. 30대는 회사 안에서 가장 실무를 폭발적으로 하는 시기입니다. 대리, 과장, 선임. 일이 손에 있고 성과도 납니다. 가장 바쁘고 회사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아주 치명적인 착각을 합니다. 회사의 안정성을 내 인생의 안정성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명함에 박힌 대기업 로고, 매달 21일, 25일에 꽂히는 월급, 그게 영원할 것 같나요? 지금 당장 여러분 명함에서 회사 이름을 지우고 야생에 던져졌을 때 여러분의 가치는 얼마인가요? 회사는 여러분의 40대 후반, 50대 이후의 인생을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받는 월급은 안정이 아니라 그저 여러분의 젊음과 시간을 갈아 넣은 대가로 받는 현금 흐름일 뿐입니다. 그 현금 흐름이 내일 당장 끊긴다면 지금 유지하고 있는 생활 수준으로 몇 달이나 버틸 수 있는지 계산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자본주의 시장에서 나를 지켜주는 건 회사 사원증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 놓은 나만의 수익 구조와 자산뿐입니다. 이걸 30대에 깨닫지 못하면 40대의 구조조정의 칼바람 앞에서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30대 사이에 벌어지는 이상현상 세 번째는 그들의 연봉은 오르지만 순자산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가장 기이하고 또 가장 흔하게 보이는 현상입니다. 20대 신입사원 때보다 연봉은 분명 1.5배, 2배나 올랐고요. 근데 통장 잔고랑 순자산을 찍어보면 그대로입니다. 왜 그럴까요? 능력이 부족해서는 아닙니다. 버는 돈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여러분의 눈높이와 생활 수준이 훨씬 빨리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도 이제 대리 달았는데 30대 중반인데 이 정도 차는 타야지. 힘들게 일했는데 오마카세 한번 어때? 해외여행, 골프, 호캉스, SNS에서 남들이 하는 건 다 해야 직성이 풀리잖아요. 자산을 모으려면 월급 투자, 자산 증식 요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월급 소비, 카드값 방어, 다시 월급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지옥의 쳇바퀴를 굴리고 있는 거죠. 연봉이 5천이든 1억이든 이 구조가 깨지지 않으면 10년 뒤에도 똑같이 카드값에 허덕이는 삶을 살게 됩니다. 내 자산을 불려주는 시스템을 사야 할 돈으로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재를 사고 있지 않은지 뼈 아프지만 꼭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앞으로의 삶이 편해집니다. 네 번째로 요즘 30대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상현상은 뭐냐면 대출은 무서워하면서 전세는 너무 편안해 한다는 겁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기가 차고 흥미로운 현상이 하나 있어요. 대출에 대한 이중성인데요. 내 집 마련을 한다고 하면 주담대를 3억 4억 받는다고 하는 거에 대한 굉장한 공포심을 느끼세요. 막 숨막혀 하시고 빚쟁이가 되는 것 같다면서 벌벌 떱니다. 심지어 상담의 첫 번째 질문의 대부분은 나에게 적당한 대출이 얼마냐 뭐 이런 질문이거든요. 그리고 금리가 1%만 올라도 인생이 망할 것처럼 되게 두려워하시거든요. 근데 남의 집을 빌리기 위해 전세자금 대출은 3, 4억씩 막 받으세요. 너무나 당연하고 쿨하게 받아들입니다. 이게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코미디인지 아시나요? 계산기를 두드려 보세요. 구조는 크게 다르지 않아요. 둘 다 은행에 막대한 이자를 냅니다. 하지만 주택담보대출은 이자를 내면서 내 자산을 소유하고 인플레이션에 올라타는 행위예요. 시간이 지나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실물 자산의 가치는 오르니까요. 반면 전세대출은 이자를 내면서 집주인의 자산을 불려주고 나는 인플레이션의 직격탄을 온몸으로 맞는 행위입니다. 주담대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 본인이 자산을 소유하는 것에 대한 책임감과 집값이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그냥 회피하고 싶은 겁니다. 감정만 앞서고 정확한 계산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결정을 미루며 안락한 전셋집에 머무는 동안 여러분이 올라타야 할 자산 버스는 이미 떠나버립니다. 타이밍은 그렇게 놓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30대 사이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은 아직 늦지 않았다는 달콤한 마취제에 취하는 것입니다. 지금 30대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가는 가장 위험한 현상은 나는 아직 젊고 아직 늦지 않았다라고 항상 그렇게 믿는 겁니다. 뭐 30대 초중반? 뭐 젊죠. 생물학적으로 젊어요. 물리적 시간도 아직 많습니다. 그래서 맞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근데 뭐 하나 이상한 거 없으세요? 머리로는 아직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하지만 행동은 이미 은퇴를 앞둔 사람처럼 무겁고 느려지는 시기입니다. 20대는 무서울 게 없으니까 공격적으로 위를 향해 올라갑니다. 40대, 50대에는 지켜야 할 가족이랑 자산이 있으니까 필사적으로 방어를 하죠. 근데 30대는 공격도 안 하고 제대로 방어도 안 하고 그저 애매하게 멈춰서 있습니다. 유튜브만 보고 거기 악플 다는데 심취해 있죠. 정치 뉴스 보는데도 꽂혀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은 자산을 불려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복리의 마법 들어보셨잖아요. 그 마법은 시간이 길어야만 통하고요. 그래서 빨리 움직이는 사람에게 유리합니다. 여러분이 아직 괜찮다고 멈춰있는 이 1, 2년의 시간은 나중에 40대가 되었을 때 수억 원, 수십억 원의 자산 격차로 벌어집니다. 나중에 부랴부랴 따라잡으려고 해도 그때는 이미 티켓값이 너무 비싸져서 입장조차 불가능해질 겁니다. 이런 비슷한 얘기 어릴 때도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수능 공부할 때 비슷한 얘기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때 했던 실수를 또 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늦지 않게 빠르게 움직여서 우위를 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30대 아직 괜찮으시다고요? 큰 착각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현상, 조금 더를 외치면서 결정을 미루고, 회사에 내 인생을 의탁하고, 연봉은 오르는데 자산은 없고, 전세 대출은 편안해하면서 집 사는 건 무서워하고, 그러면서도 아직 늦지 않았다고 스스로 위로하는 거, 이런 내용 중에 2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이건 여러분의 성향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자본주의 시스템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떠밀려가고 있다는 명백한 경고등입니다. 더 큰 문제는 뭔지 아시나요? 이 영상을 보고 아, 내 얘기네, 찔린다, 정신 차려야지 하고는 내일 아침에 또 똑같은 일상으로 돌아가 아무런 정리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뼈를 때렸다면 지금 당장 본인의 재무 상태, 자산 포트폴리오, 커리어 방향을 전부 책상 위에 올려놓고 계산기를 두드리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에 제가 선물을 남겨놨습니다. 현재 상황 기준으로 방향을 설계해드리는 1대1 진단 신청서 링크를 걸어둔 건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달에 딱 10명만 진행하고 있고 이번 달 TO는 거의 마감 직전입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찔러보는 분들, 실행할 의지 없이 위로만 받고 싶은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정중히 사양합니다. 실제로 자신의 현실을 직시하고 판을 뒤집을 각오가 되신 분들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30대라면 정말 아직 늦지 않은 게 맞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멈춰 있기에는 매일매일 지불해야 할 비용이 너무나도 커지는 시기라는 걸 명심하십시오. 지금 당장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심좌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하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